네, 반갑습니다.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급증하고 있죠. 현 정부 들어서 급격한 최저임금 상승과 주 52시간 근로제 이런 이제 정책의 영향으로 이미 고통을 호소해온 자영업자들이 이번 코로나 사태로 또 한 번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2015년에 메르스 사태가 떠오르는데요. 메르스 확산 전인 5월 말과 확산 직후인 6월 중순에 외식업 매출은 38.5%나 떨어졌었고요. 2015년 토탈 자영업자 수는 약 10만 명이나 줄어든 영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자영업자들은 모두 다 망할 것인가? 자영업이라는 업종 자체가 언택트 트렌드에 맞춰서 소멸될 것이다. 이런 극단적인 표현을 쓰시는 소위 전문가님들도 계십니다. 주라기 공룡들도 아니고 소멸이라뇨. 그래서 자영업이 소멸되니까 자연스럽게 상가 투자하는 사람들도 상갓집이 될 것이다. 조만간 문상을 가겠다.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발언을 하는 소위 전문가분들이 자영업을 실제 저처럼 오래 하셨거나 상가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드물어요. 본인은 투자도 안 하면서 뭘 자영업이 소멸되고 상가가 상갓집이 되고 그런 건 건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런 자극적인 주장은 집 없는 무주택자들이 곧 우리나라 집값이 일본처럼 반토막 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저는 이미 말씀드렸지만 10년 이상 파리바게뜨나 공차 이런 자영업을 운영했었고 상가는 분양받은 지 이제 7년 차가 되어 갑니다. 자영업은 지금 그만뒀지만 10년 이상 동고동락했던 사장님들과 지속적인 유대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장의 소리를 누구보다 더 잘 듣고 있고요. 지금은 비록 직장인이지만 또다시 자영업에 뛰어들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럼 최근 자영업황은 실제로 어떨까요? 먼저 뉴스부터 보시면 소상공인 카드 매출이 전년 수준까지 회복이 됐다. 재난지원금이 소비 진작에 효과를 줬다. 이런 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작년 5월 둘째 주 매출을 100으로 봤을 때 경기나 경남, 부산 이런 것들은 작년 매출 넘어섰고요. 대구, 심각했던 대구도 98까지 올라왔고 울산, 서울 93 이 정도 수준에 접근했다. 이건 이제 한국신용데이터라는 회사에서 전국 소상공인의 카드 결제 정보를 취합해서 발표하는 데이터입니다. 굉장히 정확한 데이터 중에 하나예요.
이걸 보시면 이제 코로나 사태를 주로 이제 1주부터 20주까지 지금 표현한 주인데, 이제 9주가 2월 말 3월 초가 이제 감염병 위기경보가 이제 경계에서 심각 단계. 여기 이제 9주인데요. 가장 심각했을 때입니다. 사람들이 밖에 거의 나가지 않았죠. 그래서 빨간색으로, 제일 빨간색은 이제 매출이 30% 전년 대비 떨어진 걸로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쭉쭉쭉 갈수록 이제 색깔이 옅어지죠. 색깔이 옅어질수록 이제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뜻이고요. 여기 보시면 14주 차인 4월 초부터 조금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는 지역이 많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역별로 본 수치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마포구, 서대문구, 어딥니까? 중구 이런 곳들은 아직도 마이너스가 심한 상태고요. 나머지는 이제 파란색으로 돌아선 목동이나 이런 것들도, 강동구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경기도는 대부분 파란색으로 전년 대비 플러스로 돌아선 걸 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재명 시장이 아시겠지만 한 박자 빠른 전 도민의 재난소득 지급을 빨리 했죠. 그래서 각 시에서 제공하는 각종 페이, 예를 들어서 용인시는 와이페이 플러스 경기도 재난소득 이런 식으로 자영업 소비 진작에 선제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요거는 대기업마트나 직영점이나 10억 이상 가맹점 이런 데 못 쓰게 해가지고 주택가 소상공인들의 매출을 많이 올려줬죠. 그래서 1등 공신을 했습니다. 이거 고작 몇 개월 사용 가능한 재난소득으로 지금 자영업이 살아난다는 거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재난소득 외에도 이 코로나 사태가 심각해진 3월 초부터 여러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실시하는 영향으로 주로 주택가 자영업 상권이 살아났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업지나 오피스 상권은 상대적으로 이제 매출 회복이 더뎌요. 근데 대다수의 영세 자영업자들이 주택가 상권에 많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출 회복은 그나마 가뭄 속에 내리는 단비 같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건 이제 수시로 연락을 주고받는 자영업 사장님들과 3월부터 이제 카톡 했던 내용이에요. 물론 일부 사장님 얘기일 수 있어요. 208대가 350만 원 판다. 3월 매출 8천 넘었냐, 8,800 찍었다. 어떤 사장님은 30% 올랐다. 저희는 15% 올랐다. 대박이네요. 이런 이제 대화를 주고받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코로나 사태가 2월 말 3월 초에 가장 심각해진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직장인들이 재택근무를 하고 지자체에서 재난소득을 주고 이런 영향으로 이제 3월, 4월 매출이 전년 대비 10%, 20% 올랐다. 이제 이런 내용의 카톡이에요. 이제 그 정부의 긴급 재난지원금까지 이제 5월에 지급이 돼서 지금은 더 매출이 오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영업자분들한테 이렇게 8천이, 한 달에 8천이 넘냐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는 이제 월 매출 8천에서 이제 9천만 원이 연매출로 이제 10억 클럽, 소위 이제 자영업에서 소기업으로 넘어가는 기준이 연매출 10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8천으로 많이 물어봐요. 자, 이렇게 이제 많은 전문가들은 코로나 사태 이후에도 이제 언택트 플러스 이제 고립, 이 트렌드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사태로 기업들이 그동안 의심했던 재택근무의 효율성에 대해서 눈을 떴고요. 향후에도 이제 네이버, 카카오, 롯데, SK 이런 기업에서도 이제 한 달에 한 주만 사무실 출근하고 나머지는 이제 재택근무를 적극 활용한다고 해요. 또 대형마트나 백화점 등 사람들이 많은 공간을 꺼리는 언택트 소비도 당분간 쭉 이어질 걸로 보이고요. 대부분 공산품은 이제 인터넷 쇼핑몰로 구입하고 신선도를 따지는 식자재나 농축산물은 집 근처 가게에서 사고 이런 수요가 많이 이제 벌어지겠죠. 물론 그런 이제 식자재도 인터넷에서 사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인터넷으로 삼겹살 한번 샀는데 고기 반 기름 반이 한번 배송 온 다음부터는 무조건 <laughs> 고기는 집 근처 가게에서만 삽니다. 또 인터넷 쇼핑몰로 구입할 수 없는 빵이나 치킨, 떡볶이 이런 간식류는 당연히 집 근처 가게에서 구입하는 수요가 늘겠죠. 근데 이제 주택가 상권과는 달리 이제 직장 근처의 오피스 상권과 사람들이 이제 자주 만나는 만남의 장소인 상업지 상권은 어떨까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도 이제 좀 회복되기가 힘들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코로나 사태에 이제 많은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시행해서 이제 오피스 근처 사무실이나 직장이 많이 몰려있는 이제 여의도나 광화문 같은 지역이죠. 이런 데에 이제 자영업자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상업지에서도 역세권, 쇼핑몰, 강남역 같은 이런 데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만남이 줄어들어서 상업지 상권의 자영업자들도 많이 어려움을 겪었죠. 또 앞으로 올가을 코로나 2차 유행이 온다는 주장도 있고요. 이렇게 집 근처 주택가에서만 언택트 플러스 고립 트렌드가 지속된다면 향후 상업지하고 오피스는 매출 회복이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피스나 상업지 상권을 살리기 위해 최근 뭐 하고 있죠? 착한 선결제 운동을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착한 시리즈, 착한 임대료, 착한 건물주, 착한 시리즈 너무 남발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뭐 하는 거냐? 4월에서 7월 석 달간 이제 회사 법인카드 등으로 100만 원을 먼저 식당에 결제를 하고 나중에 이제 밥을 먹는 그런 캠페인인데, 요걸 이제 하시면 1%의 세액공제 혜택을 이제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라도 침체된 오피스나 상업지 상권의 자영업자들을 도우려는 캠페인이에요. 주택가는 해당 사항 거의 없죠. 주택가에서 어느 주부가 100만 원을 먼저 선결제할까요? 남편이 알면 난리 나죠. 당장 <laughs> 취소하겠죠. 게다가 코로나 재난소득 지급으로 전 국민의 인기를 한 번에 독차지했던 정치권은 향후 또 앞다퉈서 뭐 하겠죠? 기본소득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오히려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내정된 미래한국당이 더 적극적인 모습으로 기본소득을 추진하겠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전 국민 대상으로 하면 늘어나는 부채는 이건 어떻게 하겠지, 어떻게 할 건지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이제 코로나 사태에서 보셨던 것처럼 지역 상권의 소비 지형에는 이런 것들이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최저임금 인상 등 정책으로 정부에 등을 돌렸던 자영업자들이 이번 코로나 재난소득을 계기로 다시 정부를 지지하는 비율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이제 기본소득이 추진된다면 역시 또 지역 상권에서만 사용하게끔 제한을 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제가 이제 상가 이런 상업용 부동산을 말씀을 드리니까 무조건 이제 상가 투자를 해야 되는 거냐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이 많은데 아니에요. 상업용 부동산은 이제 오피스텔이나 상가 여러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자신 있는 분야를 공부를 해서 접근을 하면 되는 거고요. 특히 상가는 이제 지역 상권과 자영업 전반에 대한 엄청난 공부가 필요합니다. 저도 이제 10년 자영업을 하고 상가를 분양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직접 자영업을 해보면 더 좋고요. 지인이나 이런 동업을 해서 접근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게 이제 공시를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이런 것들하고도 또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특히 상가는 엄청난 공부가 필요하다. 또 이번 그 영상을 요약을 하면 이제 주택가 상권이 괜찮다. 1층의 먹거리, 식자재, 간식, 인터넷으로 대체할 수 없는 것들, 또는 이제 배달업종이 요즘 엄청나게 매출이 늘고 있죠. 치킨, 피자, 족발, 보쌈 이런 것들에서 이제 힌트를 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임차인이 장사가 지금 잘 되고 있는 분야들이다. 그래서 임차인이 장사가 잘 돼야 임대인도 안정적으로 월세를 받을 수가 있겠죠. 저는 상가 투자는 임차인하고 임대인이 동업을 한다, 그런 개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영업과 상가투자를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고 끝낼 수는 없어요. 자영업과 상가투자는 앞으로 할 얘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영상에서 차근차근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